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 엄마 큰 산 한번 접어보세요. 큰 산 한번 접으시고 음. 다시 한번 작은 산 하나 또 접어주시고요. 자, 할 때 요거 꾹 눌러주시고 깔끔하게. 세모, 작은 세모 접어주세요. 네, 아유 잘하십니다. 진하게 엄마 여기 한번 더 꾹 눌러주시고 뒤집어주세요. 이렇게 뒤집어 엎어서
이렇게?
이게 위로 올라오게. 어, 엄마 반대로 돌려주시고 우리 엄마도 반대로 돌려주세요.
이리, 이래, 이러면 되지?
네네네. 그렇게 맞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번에 요거 이렇게 끝까지 위에 끝까지. 음. 아유 잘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접어 뒤집어서 아까처럼 요거 위, 작은 삼각형 펴주고 요거 펴주고 위, 밑에 거 삼각형 나오게 해서 이렇게 접어주기. 음.
이거 나오게?
어? 아니 엄마, 응, 요렇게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엄마도 그렇죠. 여기 또 펴주고 엄마 요거 안 그 다음에 아니 됐어 엄마. 이렇게 하고 계시면 되는데 네 맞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 단계. 그 다음에는 요 작은 세모를 첫 번째 위에 제일 첫 번째 줄까지 꼭지점 맞춰서 접기요. 세모를 펴서 요거 접은 작은 세모 펴서 밑에 첫 번째 줄 꼭지 한번 첫 번째 줄에다가 맞춰서 접기. 네. 이제 양쪽으로 모아주기. 아까 했던 거 꼭지점 이렇게 해서 여기 모, 모으기. 이렇게 자, 다 돼갑니다. 다음 마지막 단계. 요 안으로 걸어주기. 이렇게 해서 걸어주기 안쪽으로. 그럼 또 봉투 완성. 와, 우리 엄마들 정성스 많이.